안녕하세요, 여러분. 품질 관리에 대해 쉽고 재밌게 알려드릴 Never Ending Q입니다. 오늘은 검사의 기초에 대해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검사라는 것은 단순한 절차가 아니라 품질을 보장하고 향상시키기 위한 중요한 활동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검사의 목적은 첫 번째, 제품 및 서비스의 품질 확인입니다. 검사는 제품이나 서비스가 설계 사양, 표준, 그리고 고객의 요구사항을 충족하는지를 검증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를 통해 불량품이나 결함이 있는 제품이 고객에게 전달되는 것을 방지합니다. 품질이 보장된 제품은 고객의 신뢰를 얻고 장기적인 비즈니스 성과를 달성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로 공정 관리 및 개선의 목적이 있습니다. 검사는 공정에서 발생하는 변동을 측정하여 이상 원인을 조기에 발견하고 개선 활동을 수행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또한 공정의 안정성과 능력을 지속적으로 평가하여 개선 기회를 탐색합니다. 이를 통해 생산성과 품질이 동시에 향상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불량 및 재작업 최소화입니다. 조기 발견을 통해 불량품 생산을 줄이고 재작업 및 폐기에 따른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품질 비용, 즉 cost of quality 중 실패 비용을 줄이는 것은 전반적인 운영 효율성을 향상시키는 데 필수적입니다. 효율적인 품질 관리는 기업의 수익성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네 번째 목적은 신뢰성 및 안전성 보장입니다. 검사는 제품의 신뢰성, reliability와 안전성, 세이프티를 보장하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됩니다. 제품이 예상 수명 동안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를 확인함으로써 소비자에게 신뢰를 제공합니다. 이러한 신뢰는 기업의 지속 가능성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다섯 번째로 규제 및 표준 준수 확인이 있습니다. 검사는 법적 요구사항, 산업표준, 그리고 국제 규격, 예를 들면 ISO, ASTM 등에 맞는지를 평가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준수를 통해 규제 당국의 검사나 감사에 대비할 수 있으며 적절한 품질 수준을 유지함으로써 기업의 명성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목적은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 지원입니다. 검사 결과를 통해 수집된 데이터는 공정의 성과를 평가하고 품질 개선을 위한 근거 자료로 활용됩니다. 통계적 품질 관리, SQC와 같은 방법론을 통해 공정 능력을 측정하고 지속적인 개선 활동을 추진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는 현대의 기업에서 가장 중요한 자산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마지막으로 고객 만족 및 경쟁력 강화입니다. 고객 요구사항을 충족하는 고품질 제품을 제공함으로써 고객 만족도를 높이고 기업의 시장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고객 클레임을 줄이고 브랜드 이미지 및 신뢰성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고객의 만족은 곧 기업의 성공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품질 검사는 단순한 체크리스트가 아니라 고객의 신뢰를 구축하고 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검사원은 품질 관리를 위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며 이들의 자질은 제품과 서비스의 품질 보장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검사원에게 필요한 자질은 무엇인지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자질은 기술적 역량입니다.
검사원은 제품 및 공정에 대한 전문 지식을 보유해야 합니다. 이는 검사 장비와 도구 사용에 대한 숙련도를 포함합니다. 또한 도면 및 사양서를 이해하고 관련 표준인 ISO, ASTM 등의 내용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기술적 역량은 검사원이 정확하고 신뢰할 수 있는 결과를 도출하는 데 기여합니다. 두 번째 자질은 세부 사항에 대한 주의력입니다. 검사원은 작은 결함이나 미세한 변화를 빠르게 감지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어야 합니다. 작업 과정에서 실수를 최소화하고 정확한 검사 결과를 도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부 사항에 대한 주의력이 부족하면 품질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이 자질은 매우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의사 결정 능력입니다. 검사 중 발견된 문제를 신속하게 판단하고 적절한 조치를 취할 수 있는 능력이 요구됩니다. 불확실한 상황에서도 정확한 판단을 내릴 수 있는 분석적 사고는 검사원의 중요한 자질입니다. 이러한 능력은 품질 문제를 조기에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자질은 객관성 및 공정성입니다. 검사원은 감정이나 편견 없이 사실에 근거한 객관적인 평가 능력을 가져야 합니다. 공정하고 일관된 기준을 유지함으로써 검사 결과의 신뢰성을 보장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이러한 자질은 검사 과정의 투명성을 높이고 고객의 신뢰를 구축하는 데 기여합니다. 다섯 번째 자질은 의사소통 능력입니다. 검사원은 검사 결과나 발견된 문제를 명확하게 보고하고 관련 부서와 효과적으로 소통할 수 있어야 합니다. 기술 용어 및 품질 관련 개념을 이해하고 전달할 수 있는 능력도 필수적입니다. 명확한 의사소통은 품질 개선 활동의 성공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여섯 번째 자질은 문제 해결 능력입니다. 검사원은 결함의 원인을 분석하고 근본적인 문제 해결을 위한 제안을 제시할 수 있어야 합니다. 검사 중 발생하는 예외 상황에 대한 즉각적인 대응 능력도 필요합니다. 이러한 능력은 품질 관리의 핵심이며 고객의 만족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일곱 번째 자질은 성실성과 책임감입니다. 검사원은 검사 과정에서 정확성과 정직성을 유지하며 규정과 절차를 준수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맡은 업무에 대한 책임감과 신뢰성을 가지고 검사 결과를 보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품질 관리 시스템의 신뢰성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마지막으로 지속적 학습 의지가 있습니다. 검사원은 새로운 검사 기술이나 장비, 품질 표준의 변화를 지속적으로 학습하고 적용할 수 있는 의지가 필요합니다. 최신 기술 및 방법론에 대한 관심과 자기개발 능력은 개인의 성장뿐만 아니라 조직의 품질 관리 수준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각 자질은 서로 연관되어 있으며 검사원이 품질 관리를 수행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들입니다. 검사원은 품질 관리를 위해 다양한 지식을 갖추어야 합니다. 이 지식은 제품의 품질을 보장하고 고객의 요구사항을 충족하기 위한 중요한 요소입니다. 각 항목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중요한 지식은 품질 표준 및 규격에 대한 이해입니다. 검사원은 ISO, ASTM, DIN 등과 같은 국제 품질 표준과 규격에 대한 깊은 이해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표준은 제품과 서비스의 품질을 평가하는 기준이 되며 고객의 요구사항 및 법적 요구사항을 이해하고 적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지식은 검사원이 적절한 품질 기준을 설정하고 이를 기반으로 제품을 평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두 번째로 도면 해석 및 공차 분석 능력이 필요합니다. 검사원은 도면 상의 치수와 기하학적 공차, GD&T를 정확히 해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제품 사양과 도면의 일치 여부를 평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확한 도면 해석은 품질 보증 과정에서 오류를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는 샘플링 검사 방법에 대한 지식입니다. 검사원은 ISO 2859 샘플링 검사 표준과 계획을 이해해야 합니다. 적절한 샘플 크기와 허용 수준을 설정하는 능력은 검사 과정의 효율성을 높이고 품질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 지식은 검사원이 다양한 상황에서 적절한 샘플링 방법을 선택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네 번째로 비파괴 검사 이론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검사원은 초음파 검사, 자기 입자 검사, 방사선 검사 등 다양한 비파괴 검사의 원리와 적용 상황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지식은 제품 결함을 탐지하는 데 매우 중요하며 제품의 신뢰성과 안전성을 보장하는 데 기여합니다. 다섯 번째는 공정 이해 및 품질 관리 도구에 대한 지식입니다. 검사원은 ORS, FISHBONE 다이어그램, FMEA 등의 문제 분석 도구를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도구는 공정 흐름과 변동 요인을 분석하고 문제의 근본 원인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품질 개선을 위한 체계적인 접근 방식을 마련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마지막으로 계측기기 보정 및 MSA에 대한 지식이 필요합니다. 검사원은 계측기기의 보정 방법과 정확성을 유지하는 방법을 이해해야 합니다. MSA의 개념과 측정 시스템의 신뢰성을 평가하는 능력도 중요합니다. 이러한 지식은 검사 결과의 신뢰성을 높이고 공정의 품질을 보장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러한 지식은 검사원이 품질 관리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는 데 필수적이며 고객의 신뢰를 얻는 데 기여합니다. 검사원은 품질 관리를 효과적으로 수행하기 위해 여러 가지 기법을 익혀야 합니다. 각 기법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법은 검사 도구 및 장비 사용입니다. 검사원은 캘리퍼스, 마이크로미터, CMM, 좌표 측정 기계 등 다양한 측정 기기를 정확히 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도구는 제품의 치수를 정밀하게 측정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또한 비파괴 검사 장비의 사용법도 익혀야 합니다. 비파괴 검사는 제품의 결함을 탐지하는 데 매우 중요하며 이 장비를 적절히 사용하는 능력이 검사원의 전문성을 높이는 데 기여합니다. 두 번째 기법은 통계적 품질 관리입니다. 검사원은 관리도, 히스토그램, SPC 등의 통계 기법을 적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기법들은 공정 변동을 분석하고 공정 능력을 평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통계적 방법을 통해 데이터 기반의 의사 결정을 내릴 수 있으며 이는 품질 개선의 초석이 됩니다. 세 번째 기법은 비파괴 검사 기법입니다. 검사원은 초음파 검사, UT, 자기입자 검사, MT, 방사선 검사, RT 등의 비파괴 검사를 수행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기법은 제품의 내부 결함을 탐지하는 데 매우 유용합니다. 네 번째로 정밀 검사 기술이 필요합니다. CMM, 좌표 측정 기계 등의 정밀 측정 장비를 사용할 수 있어야 하며 고정밀 제품 검사를 위한 기하학적 공차에 따른 측정 기술도 숙지해야 합니다. 특히 정밀도가 중요한 산업 분야에서의 역할이 큽니다. 다섯 번째 기법은 품질 관련 문서 작성 및 보고입니다. 검사원은 검사 결과를 기록하고 분석 보고서를 작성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검사 데이터를 체계적으로 정리하여 관련 부서에 보고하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문서화 과정은 품질 관리 시스템의 일환으로 품질 개선 활동에 필수적인 정보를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문제 해결 및 개선 활동에 대한 기법입니다. 품질 문제 발생 시 신속한 문제 해결을 위해 원인 분석 기법을 적용해야 합니다. 또한 지속적인 품질 개선을 위한 데이터 기반 분석이 필요합니다. 품질 문제를 조기에 발견하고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은 검사원의 핵심 역량 중 하나입니다. 오늘은 검사 기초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오늘 강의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다음 강의에서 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Never Ending Q 채널은 앞으로도 여러분과 함께 품질에 대한 다양한 주제를 다루며 실무에 도움이 되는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통해 더 많은 콘텐츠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 꼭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점이나 다루었으면 하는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강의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